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권투스 코인 상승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함께 살펴볼 코인은 네오코인입니다. 우리 구독자분께서 네오코인에 대해서 조금 앞으로에 대한 전망이 굉장히 궁금하시다라고 말씀을 좀 주셨는데, 그냥 막 대충대충 분석을 하기 싫어서 조금 미뤄졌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오늘 중요한 내용들 좀 많이 가지고 왔으니까 좀 같이 한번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먼저 차트 분석에 대해서 좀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이제 일봉상을 보시게 되시면 가장 중요한 라인이 요 라인이에요. 요 라인. 요 라인이에요. 지금 현재 2만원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요 라인이 굉장히 지금 현재 중요한 라인이다. 지금 보시면은 요 부분에서 한 번 정도 저항을 받았거든요. 저항을 받았는데 거래량을 좀 보시게 되시면 여기에서 거래량이 터졌어요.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여기서 들어왔던 개인 투자자분들도 굉장히 많을 것이다. 그래서 한 번 정도 거래를 주면서 돈을 쓰고 나서 본절가를 한 번 정도 줬죠. 본절가를 줬어요. 여기서 샀던 개인 투자자들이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기 때문에 한 번 정도 내려왔다가 한 마이너스 30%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본절가를 줬기 때문에 마이너스 30% 물려있는 개인 투자자들이 플러스 10%로 만약에 올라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전체적으로 어떻게 된다? 매도 심리가 굉장히 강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기서 이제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여기서 물려있는 개인 투자자들에 대한 물량들이 어느 정도 고래 물량으로 손바뀜이 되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다시 한번 반등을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가격은 2만원입니다, 여러분. 2만원. 2만원에 대한 가격을 돌파하느냐, 돌파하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방향성이 결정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차트를 좀 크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주봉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이제 생각을 하는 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지금 현재 요 부분에서 저는 임펄스 파동이 나왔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지금 1, 2, 3, 4, 5 올라갔죠? 그리고 지금 현재 ABCA, ABCB, ABCC 조정으로 내려왔고, 지금 어떻게 그려주고 있어요? 1, 2, 3, 4, 5로 전고점을 돌파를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주봉상으로 보시게 되시면은 보이지 않지만 여기서 1, 2, 3, 4, 5 임펄스 파동 올라왔고, ABCA, ABCB, ABCC 조정을 주고 나서 지금 현재 어떻게 되고 있다? 1, 2, 3, 4, 5로 크게 올라갈 수 있을 것이다. 단기간에 어디를 돌파를 할 것이다? 2만원을 만약에 돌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다이렉트로 어디까지 갈 수가 있다? 3만원까지 우리가 좀 중장기적으로 4만원까지 좀 중장기적으로 보시면 어떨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대전제는 나와 있어요. 비트코인이 만약에 상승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네오코인도 같이 올라갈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요렇게 좀 차트 분석을 좀 해드려 보도록 하겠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제 차트 분석을 보시고 나서 조금 이제 뭐 의아하다거나 아니면 질문사항이 만약에 있다라고 한다면 네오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네오코인에 대해서 댓글 남겨주시면은 질문사항에 대해서 댓글 남겨주시면 네오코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달아드리면서 여러분들이 궁금했던 내용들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번에 이제 크게 상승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아이 뭐야 이거, 크게 상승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저는 한 35,000원까지도 돌파가 나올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근데 35,000원에 대한 가격에서 한 번 정도 지지를 받았고 두 번 정도 지지를 받고 내려왔기 때문에 이 부분이 어떻게 된다? 지금 현재 저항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요 아랫바닥에 있기 때문에 2만원을 돌파를 하게 되면 35,000원까지는 좀 다이렉트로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좀 그렇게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제가 가지고 온 재료 가지고 왔기 때문에 그 재료에 대해서 좀 빠르게 좀 가보도록 할게요. 처음 보시는 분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네오코인에 대한 전체적인 흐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자, 중국이 2021년에 금융결제기관 암호화폐 서비스를 전면적으로 금지를 했어요. 뭐 다 아시는 내용이지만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해석을 해드릴게요. 중국이 금융기관 지불회사 암호화폐 관련 서비스를 금지했다라고 CNBC에서 보도를 하였다. 중국 정부는 또 투자자들에게 암호화폐 투기 거래를 하지 말라고 경고를 했다. 이거 왜 그런 거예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라에서 도망치자. 중국에서 59조 원 규모 암호화폐 해외로 빠져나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2020년 8월 23일에 나온 뉴스예요. 중국 부자들이 암호화폐를 이용을 해서 500억 달러를 해외로 옮겼다라는 그런 분석이 나오자 중국 정부도 암호화폐 투자를 전면 금지시켜 버립니다. 그게 벌써 2, 3년 전의 일이었어요. 즉 위안화를 버리고 달러화로 바꿔탄 것이죠. 모든 이 중국에 대한 부자들이. 그러자 중국 정부가 시진핑이 열받아서 암호화폐를 거래를 전면적으로 다 폐지를 해버리고 단속을 심하게 했었죠. 그래서 비트코인이 추가적인 하락이 크게 나왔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글로벌 비트코인 채굴기를 가장 많이 돌리고 있는 나라가 어디예요? 중국이라는 거예요. 중국이 60% 이상 돌리고 있기 때문에 중국이 암호화폐에 대해서 투자를 시작을 했다라고 이제 2023년 6월부터 행동을 바뀌었죠, 여러분들. 그래서 네오코인이 지금 현재 중국 코인의 대장으로서 굉장히 크게 저는 올라갈 수 있는 코인 중에 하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뭐 네오코인도 있고 가스코인도 있고 퀀텀코인도 있고 온톨로지 가스, 온톨로지, 뭐 비체인, 트론, 뭐 비트토렌트, 저스트 모든 코인들이 중국 코인에 속하고 있지만 거기서 가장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코인은 저는 네오코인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 이야기는 제가 나중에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합니다.
저스틴 선이 홍콩 암호화폐 수용 모드로 돌아왔다. 중국 시장도 개방에 대해서 기대를 하고 있다. 중국이 암호화폐에 대한 시장에 대해서 여태까지 수용을 하지 않았던 이유에 대해서는 중국이 2, 3년 전에 중국 규제에 따라서 비트코인에 대한 투자를 전면 금지를 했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근데 다만 뭐예요? 지난 2년간 극적인 변화가 나타나고 있다. 변화가 나타나고 있다. 홍콩은 현재 상당히 암호화폐에 대한 포용적인 상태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 거기에 따라서 지금 현재 중국 CSOP 자산운용사의 암호화폐 ETF가 홍콩 증시에 상장한 것에 대해서는 암호화폐에 대한 산업 전체가 큰 진전이라고 평가를 하였다. 누가 들어올 수가 있다? 중국 정부가 들어올 수 있다라고 22년 12월 달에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보시면 암호화폐 기업들 홍콩으로 몰린다. 중국 시장에 대한 접근 기대. 지금 현재 이제 많은 기업들이 홍콩으로 이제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 들어오기 위해서 몰리다 보니까 중국도 조금 조금씩 암호화폐에 대해서 좀 긍정적인 내용들이 나오면서 중국 시장에 대한 암호화폐 개방이 좀 떠오르고 있었죠. 이게 바로 1년 전의 일입니다. 1년 전이 아니죠, 여러분. 3, 4개월 전의 일입니다, 여러분. 자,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래서 중국이 국영 NFT 플랫폼을 출시를 했어요. 이거 엄청난 큰 발전이고, 중국이 암호화폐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갖고 있다? 굉장히 좋은 방향을 갖고 있다. 중국에 대한 거대 자본이 만약에 크게 들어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비트코인은 2억을 돌파를 할 수 있다라는 그런 기대감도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죠. 중국에서 금지된 암호화폐를 사용하지 않고 자체 NFT를 발행 관리할 수 있다라는 것을 제공을 하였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NFT를 통해서 뭐를 사용할 가능성이 있다? 비트코인, 암호화폐를 금지를 했던 것을 전면적으로 다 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홍콩 최초 화폐 암호화폐 서비스에 대한 출시를 진행을 하였는데, 지금 현재 홍콩에 대한 암호화폐 규제를 하나하나씩 개방을 함으로써 중국 기업도 많이 들어올 수 있다라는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이 은행에 더 많은 암호화폐 거래소를 고객으로 받아들일 것을 요청을 하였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현재 중국 웹 3.0에 대한 백서 공개에 따라서 커지는 개방 기대감, 지금 현재 NFT를 이용을 해서 지금 공개를 또 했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웹 3.0에 대해서 앞으로 중국에 대한 이런 거대 자금이 크게 들어올 수 있다라는 그런 기대감 들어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네오코인 12월 4일날 최신 클라이언트 버전 362 mainnet을 배포를 했어요. 그래서 이걸로 인해서 또 크게 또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그런 시점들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홍콩 투자청 핀테크 총괄 홍콩 웹 3.0 기업의 매력적인 세 가지 장점이 있다. 여기서 네오코인이 나옵니다. 네오코인이 중국의 대표 코인으로서 홍콩 사이버포트 웹 3.0 그리고 홍콩 투자청 공동 주최한 웹 3.0에 대한 홍콩 투자청 금융 서비스에 대한 핀테크 총괄 기업이 지금 네오코인을 이용을 해서 지금 현재 개방적인 경제를 꼽을 것이다. 매력적인 정책적 지원, 우수한 인재를 지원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었죠.
홍콩 쪽에서 비트코인 암호화폐에 대한 개방을 전체적으로 긍정적인 시나리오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홍콩의 암호화폐에 대한 개방으로 인해서 중국도 어떻게 될 것이다, 암호화폐 쪽으로 거대 자금이 들어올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부분에서 가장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코인 바로 네오코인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오코인에 대해서 혹시 뭐 질문사항 있으십니까? 질문사항 남겨주시면은 지금 제가 카톡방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카톡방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금 이제 코인 상승에서 지금 소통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코인 유튜브를 보시면서 매수, 매도를 좀 참고를 하고 계시는데, 수익은 잘 나시는지 모르겠어요. 내가 매수를 하게 되면 희한하게 떨어지고 내가 매도를 하게 되면 희한하게 올라간다. 이 코인 투자라는 게 굉장히 힘든 여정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카톡방으로 이제 들어오시게 되시면 많은 정보 드리면서 그 안에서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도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독만 눌러주시고 입장을 해주시게 된다라고 한다면 평생 동안 제가 무료로 카톡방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구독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10만 유튜버까지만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구독 눌러주시면 제가 카톡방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카톡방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매일 하루에 한 개씩 코인을 무료로 추첨을 해드리고 있는데 시간대가 정해져 있어요. 9시에서 하나 드리고 9시에서 한 개 드리고 그리고 4시에 한 개 드리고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종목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매수하셔가지고 만약에 좀 내키지 않는다, 매수하고 싶지 않다라고 하시면은 매수 안 하셔도 되는 것이고, 한 일주일 정도에서 한 2주일 정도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어떤 코인이 나가는지, 어떻게 수익이 나는지, 내 계좌가 어떻게 불어나는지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확인을 해보신다라고 한다면 코인 상승에 대한 실력을 어느 정도 믿을 수 있으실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하루에 코인 시장을 보는 시간이 거의 한 6시간 정도 돼요. 모니터링을 계속적으로 안 떠나고 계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 그리고 애기 보는 누님들까지, 그리고 대학생 다니시는 분들 들어오셔서 매일 하루에 두 개씩 받아보신다라고 한다면 누구나 30% 이상, 40% 이상, 100% 이상 수익을 조금 조금씩 쌓아가실 수 있으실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카톡방을 이제 보시게 되시면 매수 시점 요렇게 좀 남겨드리고요. 그리고 코인 이슈에 대해서 나올 때마다 지금 다 알려드리고 있죠. 뭐 영국 소비자 물가 지수, 한국 제조업, 기업 경기 실사 지수, 그리고 미국 옐런 장관 연설 등등. 그리고 연준 이사 연설, 그리고 미국 GDP 요거에 대해서 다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카톡방 들어오시면은 많은 이런 혜택들, 많은 도움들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익절 감사합니다. 주말에도 수익 내주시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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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바 7.4% 감사합니다. 오늘은 소고기 먹어야겠네요. 카바 5% 찍고 못 찍었네요. 역시 추천주 1일 1비는 금물. 카바 역시 물려서 고생을 했는데 지금 코인 상승님이 잡아주셔서 수익 많이 받습니다. 혼자 하시면 어렵습니다. 하지만 같이 매수 매도 하시면 굉장히 재미있습니다. 왜 재미있어요? 수익이 늘어나니까 재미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다른 코인들도 다 이제 수익을 드리고 수익 너무 감사합니다. 관리자님도 좋은 관리 하루 되세요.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오늘 익절 몇 번째인지 세 번째 연설 익절이네요. 수익 주말 수익 인증. 와, 다들 축하드립니다. 역시 수익 나니까 기분이 좋네요. 라고 연락을 주셔가지고 여러분들도 크게 수익을 보실 수 있으실 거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요렇게 9월달, 10월달 요렇게 수익 인증을 좀 해드리고 있어요. 수익 인증을 해드리고 있는데 뭐 보시면 아시죠? 뭐 아크코인 75%, 뭐 엔진코인 뭐 3.78%, 뭐 그로스톨코인 139%, 스토리지 46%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매일매일 이렇게 비트코인에 대한 브리핑까지도 제가 해드리고 있죠. 기술적으로 4,200만원 선 내외부 주요 반등 지점이 예상이 되며 해당 라인 근처에 강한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제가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카톡방 들어오시게 되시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감사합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내드리고 여러분들이 구독만 눌러주시게 되시면 모든 정보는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거 약속을 다시 한번 좀 드려보도록 합니다. 여기 코인 상승님 수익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글라스 쓰신 모습이 우리 아들과 똑같네요. 진심이 느껴집니다. 라고 해주셔가지고 카바토큰 14.19% 170만원 정도 수익을 내고 왔어요. 어려운 시장이지만 함께 소통하시면 어떤 시장도 이길 수 있다라는 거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코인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들 많으신데 투자 보고서까지도 제가 보내드리고 있어요.
고래들과 상어들에 대한 물량들이 얼만큼 들어오는지, 그리고 transaction이 얼만큼 상승을 해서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이 어떤 코인이 있는지, 코인별, 섹터별, 고래들에 대한 매집 현황까지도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위에 번호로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 바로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